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어제부터 지금 이 시각까지 여러분이 지현이에게 부탁한 검색어 브리핑 시작합니다. 외모지상주의 박태준. 네이버 웹툰 외모지상주의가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작가 박태준 씨의 반전 과거사가 조명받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에 연재되는 외모지상주의는 학교의 이른바 일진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던 뚱뚱하고 잘생기지 않은 왕따 남학생이 어느 날 자신과는 전혀 다른 아름다운 꽃미남의 몸을 가지게 되면서 일어나는 내용을 그렸습니다. 작가 박태준 씨는 이 작품에 자신의 경험이 들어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는 과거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어린 시절을 돌이켜보면 우울했던 기억밖에 없다. 친구가 없으니 어떻게든 친구를 사귀고 싶은 마음에 급식을 대신 받아줬던 기억도 있다고 고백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어려웠던 과거와 달리 박태준 씨는 지난 이천십일 년 칠월 방송된 코미디 티비 얼짱시대 시즌 파이브에 출연해 얼짱으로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그는 현재 연매출 삼백억의 쇼핑몰 씨이오기도 하다네요. 한 번 더 해피엔딩 장나라, 국가장학금, 한강 첫 결빙. 어제 한강에서 첫 결빙이 관측됐습니다. 평년보다 팔 일, 지난해보다는 십팔 일이 늦었는데요. 이달 초까지 연평균 기온을 크게 웃도는 따뜻한 날씨가 이어져 예년보다 결빙이 늦었다는 분석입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찬 공기가 추가로 내려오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주말에도 역시 강추위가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토요일인 내일은 서울의 기온이 영하 십삼 도, 일요일인 모레는 올겨울 최저인 영하 십칠 도까지 내려가 한파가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듬뿍 듬뿍
이 주의 인기 영화 예매율 순위를 알려드릴게요. 어제 개봉해 단숨에 누적 관객 십만, 예매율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한 임시완 주연의 오빠 생각이 일 위.
오빠야, 우리 어디로 가는 긴데?
이 위는 십육 퍼센트, 누적 관객 수 백십이만 명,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주연의 헐리우드 영화 레버넌트.
떨어진 거 주운 기다. 가스나 니가 그지가.
삼 위는 십일 퍼센트, 크리스찬 베일 주연의 빅쇼트. 사 위 구 퍼센트, 황정민 강동원 주연의 검사외전. 오 위는 팔 퍼센트의 굿다이노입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여러분이 놓친 검색어들을 모아 모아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정지연이었습니다.